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찾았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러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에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아멘. 2020년 성탄의 기쁨이 온 누리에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냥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 기원하기에는 코로나19로 너무나 어수선한 난국입니다. 연초에는 기대와 희망으로 떠들썩했던 새해 분위기는 사라지고 온통 코로나 위기로 우리 사회에 만연한 불안과 시리, 냉소와 비관이 우리를 더욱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전 세계 경제가 마비되고 서로 모임을 가질 수 없는 사회 현상 속에서 경제 상황은 다시 악화되고 사회적 신뢰 체계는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들은 장사가 안 돼서 문을 닫을 지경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경제 위기를 극복할 사회적 동기부여를 발견하기는커녕 저마다 자기 몫 챙기기에 혈안인 형국입니다. 저마다 책임과 의무를 생각하기보다는 자신의 권리와 이익을 챙기기에 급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사이의 진정한 위기는 만연된 불신에 있습니다. 여야가 서로 비방만 하지 서로 협력하여 이 나라를 생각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저 권력을 가지려고 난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회의 총체적 위기 속에서 성탄과 교회의 존재 의미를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향한 교회의 사명과 역할을 물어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교회도 마비가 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모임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교인들도 감소하고 헌금도 감소되어 교회 운영에 큰 타격을 맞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탄의 기쁨에 들떠 축하하기 전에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참된 의미를 되새기며 교회의 본질 회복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하고 포로되고 눌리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소외된 삶의 현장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